이건 초콜릿 음식 대 진짜의 대결 챌린지입니다. 친구들에게 여러 가지 물건이나 음식이 주어질 거예요. 한 명에게는 초콜릿, 다른 사람은 진짜가 주어집니다. 누구에게 초콜릿 음식이 주어지는지, 누구에게 진짜가 주어지는지 지켜보죠. 셋의 뚜껑을 같이 열자. 하나, 둘, 셋, 열어. 우와, 이건 가방이야. 마음에 들어. 가방을 좋아하지. 오, 이건 멋져 보인다. 누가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해도 돼? 좋았어. 자, 가방을 먹어보자. 이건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안에 뭐가 있는 거야? 그래, 여기 M&M이 가득 들어있어. 정말 멋져. 초콜릿 가방을 먹어볼게. 우와, 맛있어. 가방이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Nice.
한 입 깨물면 와, 대단한 맛이야. 정말 상상하지 못했어. 정말 재미있고 맛있다. 우와, 줄리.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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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끝내줘. 이건 간단했어. 하지만 나에게 아직 M&M이 있어. 이건 빨대를 이용해서 빨리 먹을 수가 있지. M&M이 내 입으로 바로 빨려 들어와. 정말 맛있다. 내 손이 무지개색이 되었어. 이것 봐.
Oh my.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도 몰라. 그런데 내 손이 이렇게 예쁘게 됐네? 우와, 무지개야. 정말 멋져. <laughs> 사라졌어. 제인, 이제 네 차례야. 어서. 오, 좋아. 자, 먹어보자. 내 건 맛이 없는 냄새가 나. 그 안에 뭐가 있지? 화장품? 이건 마음에 드네. 정말 예쁜 틴트야. 입술에 칠하자. 메이크업을 새로 하는 거지. 오, 제인, 너 정말 예뻐 보인다. 네가 나도 칠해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제인. 그래, 해보자. 섀도우부터 시작해볼게. 나에게 아주 재미있는 생각이 있거든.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섀도우, 맞아. 이제 너에게 최고의 메이크업을 해줄게. 됐어. 거울로 네 얼굴을 확인해봐.
Thanks.
야, 내 얼굴이 왜 이래? 제인, 네가 끔찍한 메이크업을 했어. 난 무섭다고. 이럴 수가. 이제는 내가 먼저 뚜껑을 열 거야. 여기 뭐가 있는지 보자. 오, 이건 유튜브 버튼이야. 이건 초콜릿 같아. 자, 한 조각 잘라볼게.
Come on!
우와, 맛있어 보인다. 자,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우, 마음에 들어. 줄리, 나도 네 초콜릿 버튼에서 작은 조각 하나를 먹어도 돼? 아니, 안 나눠줄 건데. 오, 줄리 정말 인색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들키지 않고 먹어볼 수 있도록? 틀렸네. 오케이, 그럼 커다란 버튼에서 한 조각을 씹어 먹어보자. 제인, 그만해. 내가 편안하게 버튼을 즐길 수가 없어. 아니야, 나도 먹어볼 거야. 안 돼. 아야, 부드럽게 착지하지 못했어. 나머지 버튼을 모두 다 먹자. 정말 맛있어. 멈추기가 불가능해. 제인, 이것 봐. 이건 마지막 조각이야. 됐어. 난 다 먹었어. 제인, 이제 네 차례야. 난 뭐가 있는지 볼까? 이것도 유튜브 버튼이네. 멋지네. 그런데 이걸로 뭘 하지? 혹시 이걸로 초콜릿인지 먹어보자. 아, 이건 진짜야. 줄리, 그만 웃어. 생각하는데 방해하지 마. 이걸로 뭘 하지? 어? 당신들 모두 누구야? 제인, 난 당신 팬이에요. 플래카드를 사인해주세요. 제발요. 당신들 정말 내 편인가요? 기분이 좋네요. 이 사람들이 모두 날 사랑하고 존경해. 난 이제 마음에 들어. 당연히 사인해줄게요. 여기에 사랑하는 제인이. 친구들, 당신들이 내 개인적인 공간을 침범하고 있어요. 나를 그만 만지세요. 줄리, 나 좀 살려줘. 나 좀 도와줘. 아, 안녕. 잘 가. 버튼은 내가 가질게. 이제 내 차례야. 좋았어. 어디 보자. 안 돼. 이건 레몬이야. 내가 이걸 먹어야 하는 거야? 정말 무서워. 레몬은 시잖아. 잠깐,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이건 초콜릿 레몬이야. 맛있겠다. 맛있어. 마음에 들어. 정말? 나도 좀 먹고 싶다. 맛있었어. 아주 좋아. 이건 정말 맛있었어. 다 먹어서 아쉽네. 줄리, 이제 네 차례야. 좋아. 난 뭐가 있는지. 레몬? 안 돼. 난 간다. 줄리, 잠깐. 레몬을 먹어야 해. 안 돼. 좋아. 먹어볼게. 이건 정말 맛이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아무도 나에게 말하지 않았어. 난 이걸 통째로 핥을 수가 있어. 우와, 됐어. 다음으로 넘어가자. 뭔가 아니야. 그래, 넌 정확히 이걸 먹어야 해. 내가 이걸 잘라줄게. 자, 이제 핥아도 좋아.
왜 이걸 모두 나에게? 제인, 넌 내 절친이야. 친구는 그렇게 하지 않아. 오케이, 먹어보자. 입에 레몬즙을 짜주자. 너무 시다. 끔찍해. 제인, 이건 엄청나게 셔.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레모네이드를 만들 거야. 나에게 믹서가 필요해. 열고 레몬을 안에 집어넣을 거야. 다음은 설탕을 조금 넣어줘야 해. 많이 넣으면 더 달콤하겠지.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게 준비됐어. 뚜껑을 닫고 이제 갈아줘 보자. 레모네이드가 만들어지길 기다리자. 오, 줄리, 멋진 생각이야. 하하, 나도 내 생각이 아주 마음에 들어. 레모네이드를 잔에 따라주고 이제 마셔볼 거야.
Nice.
정말 맛있다. 이게 더 마음에 들어. 그냥 레몬보다. 내 생각이 역시 옳았어. 줄리, 우리 같이 뚜껑을 열어보자. 난 뭐가 있지? 오, 라면이야. 난 초콜릿 면이야. 누가 먼저 먹어볼 거야?
1, 2, 3, go.
내가 먼저 먹게 됐어. 자, 시작하자. 젓가락은 던져버리고 난 전동식 포크를 이용할 거야. 이걸로 라면을 모두 감을 수가 있지. 이렇게. 잘 되고 있어. 정말 맛있겠다. 역시 맛있어. 난 이걸 끝없이 먹을 수가 있지. 이건 너무 맛있다고. 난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제인, 너 매너는 어디 간 거야? 무슨 말이야? 정말 맛있었어. 오, 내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라면이 매운맛이었어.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거야? 입안에 온통 불이 나고 있어. 줄리, 도와줘. 아니야, 내 라면은 안 돼. 그만해, 제인. 난 무서워. 난 이불을 꺼야 해. 할머니가 정원에 계셔. 오, 여기 있네요. 물뿌리개를 주세요. 오, 너무 좋아. 최고야. 고마워, 할머니. 이제 좀 나아졌어요. 난 갈게요.
Oh. Thanks.
안녕. 오, 불쌍한 아이야. 제인이 어디 있지? 좋아. 제인 없이 계속해야겠네. 내 면이 모두 녹았어. 하지만 먹어봐야지.
Yes!
자, 이건 초콜릿이야. 정말 맛있다. 난 이걸 다 마실 수가 있어. 제인, 괜찮아?
Okay.
좋았어. 다만 좀 쉬어야겠어.
가위바위보로 누가 먼저 열지 결정할까? 좋았어. 우리가 비겼어. 자, 우리가 동시에 뚜껑을 열어보자. 우와, 이건 피자야. 난 피자를 좋아해. 게다가 내 피자는 초콜릿이야. 어서 먹어봤으면 좋겠다. 줄리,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타이머를 설정할게. 1분으로. 이 시간 안에 우리가 이 피자를 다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시작! 어서 집어야지. 내가 이겨야 해. 이건 생각보다 힘들어. 자, 제인, 넌 이겨야 해. 어서 열심히 해. 벌써 30초가 지났어. 계속, 계속. 넌 할 수 있어. 나도 동의해. <laughs> 오, 이건 초콜릿이야. 맛있겠어. 아주 달콤해. 마음에 들어. 이제 아주 조금 남았어. 우와, 마지막 조각이야. 난 할 수 있어. 오호, <coughs> 난 목에 걸렸어. 시간이 다 됐네. 제인은 아직 한 조각 더 남았어. 난 다 먹었어. 내가 이겼다구. 난 정말 기뻐. 제인, 괜찮아? 오, 제인 이상해. 제인을 살려야 해. 어떻게 하지? 숨이 막히고 있어. 자, 숨을 쉬어. 숨을. 지금 해결해 줄게. 제인, 피자를 뱉어내. 후후, 이제 좀 괜찮아, 줄리. 마지막 조각을 네가 먹어.